요나 사 장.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늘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요나서 마지막 장입니다. 사 장 말씀으로 이것이 요나서의 결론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요나서를 읽어보시면 요나서의 끝부분에는 마치 결론이 없는 것처럼 이야기가 진행되다가 뚝 끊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뭔가 질문하시고 그리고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요나서에는 결론이 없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나 요나서의 결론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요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나서가 말하고 있는 요나서의 결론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요나서의 큰, 큰 그림을 먼저 한번 잠깐 생각해 보고 본문으로 들어가 봅시다. 요나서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요나서의 큰 그림 혹은 요나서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요나서의 교훈은 바로 이스라엘의 선교 사명입니다. 너희를 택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달으라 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인이 죄 가운데 멸망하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심지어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죄악 가운데 망하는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죠. 이스라엘의 선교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그들을 제사장 민족 삼으시고 또 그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하며 주변에 있는 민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그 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선교 사명이죠. 그것이 그들의 택함이요 그들의 부르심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요나서는 그들이 자신의 부르심을 잘못 깨닫고 바르지 못한 선민의식 그리고 편협한 민족주의적 관점 안에서 우리가 잘나서 택함 받았다, 우리가 잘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만 사랑하신다 라는 그런 생각 속에서 이방인들에게, 열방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명들을 감당치 않았다라는 것을 지금 꼬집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요나서의 큰 그런 주제입니다. 자, 오늘 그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 결론 부분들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요나가 니느웨에서 회개 메시지를 전한 이야기 살펴보았죠. 삼 일 길이나 되어지는 큰 성읍 니느웨이지만 근데 그는 그저 하루 반나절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또 정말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 그들을 정말 돌이키려고 하고 회개하려고 하는 그 메시지보다는 그냥 뭐 하나님 말씀하신 최소한의 메시지, 사십 일 후면 이 성이 멸망할 것이요 라고 하는 다섯 마디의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웬일입니까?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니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니느웨 성에 큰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말씀은 그 회개의 역사를 바라보는 요나의 마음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어집니다. 요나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봅시다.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뭘 이야기합니까? 요나의 마음 가운데 너무 싫었다는 것이죠. 이 모습이 정말로 보고 싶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사람들 회개하는 거, 회개하면 하나님 반드시 용서할 거라는 거 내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마치 회개하는 자를 기다리고 있던 듯이 회개만 하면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난 알고 있었는데 이들이 이런 모습들을 보니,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용서하는 모습들을 보니 참을 수가 없습니다. 편협한 민족주의죠. 우리 민족만 사랑하셔야 되고 나만을 사랑하셔야 되고 나만을 축복하셔야 되는데 나 말고 다른 민족들을 사랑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 은혜 베풀어 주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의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기심과 시기심과 이런 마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절 하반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너무나 완벽하게 알고 있습니다. 지식만큼은 신학 박사입니다. 머리로는 정확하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머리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걸 너무나 잘 알죠. 그런데 마음으로는 그 뜨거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열방을 향해 나아가지 않고 이웃을 향해 복음 증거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모습, 요나의 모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장 삼 장에서는 그렇죠. 고래 뱃속에서 튀어나왔을 때, 또 니느웨 성으로 갔을 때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일들을 보면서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두드러 맞았으니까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실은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왜곡된 마음, 편협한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돌이킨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입니다. <laughs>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자기가 전했는데, 자기가 회개하라고 했는데 회개하니까 차라리 저 모습 보고 싶지 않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관점이 얼마나 굳어져 있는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요나의 마음이었을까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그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 외에 다른 민족을 축복하시다니, 아니 저 원수 민족, 우리를 힘들고 괴롭게 했던 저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셔도 못마땅할 마당에 저들에게 은혜 베푸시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요나는 이제 사십 일이 꽉 찼으니까 이제 사십 일이 지나고 나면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심판하시겠지, 그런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성 건너편으로 갑니다. 성이 보일 만한 언덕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시겠지, 혹은 우박덩어리를 떨구시겠지, 혹은 지진을 내시려나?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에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딱 보았겠죠. 어떤 일이 벌어질까? 불을 떨구실 거야. 하나님께서 혹은 어, 저 땅 가운데 우박을 내리실 거야. 출애굽기에 나왔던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저 니느웨 백성들에게 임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어? 하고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니느웨 성에 하나님의 심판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지금 자기에게 심판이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 요나를 깨우치도록 하기 위해서 그에게 실물교육을 시키십니다. 갑자기 박넝쿨을 보내십니다. 박넝쿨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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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롱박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호박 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잎사귀가 넓지 않습니까? 박이 이렇게 자라기 시작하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 어, 잎사, 잎사귀가 그늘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이라크, 뭐 모술 그 근처입니다. 얼마나 뜨겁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어, 박이 이렇게 자라면서 그늘을, 잎사귀가 그늘을 줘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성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 성읍을 심판하시겠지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웬일입니까? 그 다음 날이 되니까 갑자기 벌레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벌레가 잎사귀를 갉아먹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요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요나가 그걸 살리기 위해서 막 애를 씁니다. 애지중지합니다. 물을 주고 벌레를 막 잡고 막 이러면서 어쨌든 그 잎사귀가 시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막 애를 썼는데 소용이 없습니다. 잎사귀는 다 말라버리고, 그리고 다음 날은 동풍이 불더니 뜨거운 바람 가운데 그냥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겠습니다. 저 모습 보고 있는 것도 참 괴롭고 지금 이렇게 햇빛 아래 이렇게 죽는 것도 괴롭고 아니 그 박넝쿨 왜 죽은 거야 라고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습니다. 그들의 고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요나의 고집, 이스라엘의 고집. 하나님 차라리 저, 저들이 축복받는 모습들을 보느니 차라리 우리에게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하는 그들의 마음의 악독함, 교만함, 이기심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늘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뭘 이야기합니까?
네가 심은 것도 아니고 네가 재배한 것도 아닌데 그 박넝쿨 하나 죽는다고 너는 애지중지하면서 그거 하나 죽는다고 안타까워하지 않았느냐? 그거 한번 살려보겠다고 애쓰지 않았느냐? 그런데 지금 내 백성, 이 내 성 니느웨에는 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 어린아이가 십이만 명, 그러니까 어른까지 하면 오십만 명, 육십만 명이나 되어지고 수많은 가축들이 지금 죽고 있는데 저들이 지금 죄악 가운데서 옳고 그름도 분별하지 못하고 망하고 죄악에서 심판 앞에 있는데 저들을 살려내는 것, 그거 살렸다라고 해가지고 그것이 너한테 그렇게 힘든 일이냐? 네 그 박넝쿨 하나 아끼고 그거 애지중지했던 마음들이 있는데 지금 내가 저 백성들 살리는 것, 그것이 과연 온당하지 않은 일이냐? 라고 하나님께서 물어보신다라는 것이죠. 뭘 이야기합니까? 요나의 마음에, 요나의 심령 가운데 있는 이기심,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런 편협한 민족주의, 민족주의와 이기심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 가운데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너의 그 박넝쿨과 같은 사업 하나 잘 안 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애지중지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지 않느냐? 너의 가족 안에 평안 사라졌다고 해서 너의 가족들 혹은 너의 자식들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애지중지하면서 눈, 눈물을 흘리면서 힘들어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눈을 한번 들어보아라. 저 수많은 열방 가운데 있는 수십만, 수백만, 수억의 사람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의 복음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채로 죽어가고 있는 수많은 심판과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는 저 사람들의 이야기들은 어떻게 되어지는 거냐? 저들은 죽어도 되는 거냐? 저들은 그냥 지옥의 장작이냐? 저들의 문제에 대해서 너, 너에, 너에, 너에게는 어떤 마음도 들지 않느냐? 라고 하나님은 지금 물어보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서는 결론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요나서는 열린 질문을 우리 가운데 하고 있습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들에 대해서 너의 그 박넝쿨 하나 애지중지하는 그 마음, 그런데 저들은 그냥 죽어도 괜찮은 것이냐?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요나서의 결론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 질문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것에 대해서 괜찮다라고 여겨지고 있느냐? 저들이 죽고 있는 것은 괜찮느냐? 저들이 심판 가운데 멸망하고 있는 모습들은 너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느껴지고 있느냐? 내 마음은 그렇지 않다. 주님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어쩌면 요나의 모습과 똑같을 수 있습니다. 괴짜와 같고 자기만 생각하고 또 성질 부리기 좋아하고, 좋아하고 이런 모습들이 어쩌면 요나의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런 너조차 나는 사용하기를 원한다. 그런 너 한 사람의 모습들도 나는 그런 너를 불러서 이 열방 가운데 죄악 가운데 죽어가고 있는 민족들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내가 너를 지금 부르고 있다. 너를 사용하기를 원한다. 그래도 그런 너조차 내가 쓰기를 원한다.
주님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방을 돌아봅시다. 열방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수많은 뉴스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면서 아, 저 뭐 악한 무슬림들 말이야, 저 사람들 다 죽어야 돼, 죽어야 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아니다. 난 저들을 살리기를 원한다. 내가 저들이 복음 듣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보기를 원한다. 저들이 예수의 이름 안에 구원받는 거 보기를 원한다. 지금도 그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 요나와 같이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 일으키기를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들리십니까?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열방을 향해, 이방을 향해, 복음 듣지 못한 자를 향해서 오늘 나아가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